안녕하세요. 저는 아기 진돗개 왕자입니다. 옆에는 제 형이에요. 형이랑 노는 것은 언제나 재밌어요. 장난 걸어도 재밌게 놀아준답니다. 음, 누구시지? 냄새가 특이하네. 어떤 미국인 아저씨가 절 보러 왔대요. 절 껴안고 만지면서 자기 집에 데려가겠대요. 그래서 여덟 시간 동안 차에 탔어요. 울지도 않고 차에서 잘 잤답니다. 미국 경찰 아저씨도 제가 귀엽다고 했어요.
It's cute. Thank you. Have a good one, man. Thank you, you too.
아빠 집에 도착했어요. 아빠 마당이 크고 좀 마음에 들어요.
왜 그래?
발 위에 앉으면 제 가슴을 긁어주는 것도 마음에 들어요.
그만. 안 웃겨 이제. 어, 뭐 하는 거야 또? 어, 진짜 알았어. 티끌한다. 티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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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끌
나한테 가져와. 나한테. 아이고 고맙습니다. 잘했어. 가져. 배치 배치. 전 가르치지 않아도 가족이 놀이를 잘할 수 있어요.
왕자님, 왕자님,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엄마도 삐지지 않게 공평하게 놀아드릴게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공평하게 하고 있네. 나한테도 갖다 주고 마님한테도. 자, 이번에 마님한테 어디가? 야, 거기 왜 냄새 맡?
처음으로 목줄 훈련을 시작했어요. 처음 하는데 줄을 당기지 않는다고 칭찬받았어요. 대단한 거래요. 공원에서 달리기도 아주 잘해요. 이렇게 뛰었더니 엄마 아빠가 기절하더라고요. 그렇게 귀여운가? 여러분도 제가 귀엽나요? 미국인들도 제가 너무 귀엽대요. 어딜 가나 주목받아요. 어떤 분들은 시바라고 오해하지만요.
It's a Jindo. Jindo, yeah, it's a little different. From Korea. Yeah, they look alike, don't they? Same family.
지금은 아기지만 나중에 점점 크면 진돗개 매력이 나오겠죠?
시간이 지나갈수록 아빠가 더 좋아져요. 절 너무 예뻐해줘요.
왕자, 얘는 닐라 형, 크린 누나.
저에게 바닐라 형이랑 그린 누나도 소개시켜줬어요.
조금, 조금 무섭지? 괜찮아. 앞으로 같이 많이 놀 거야.
집에서는 이렇게 몸으로 신나게 놀아줘요. 아빠 몸으로 통나무 굴리기 놀이를 해요. 저 힘 진짜 세죠? 칭찬해주세요. 놀다가 응가가 마려우면 아빠가 옆에서 호위해줘요. 무서운 동물이 많아서 조심해야 한대요.
어디 가시게? 저기 안에 무서운 동물 많아.
응가하니까 시원하다. 잠깐 꿈나라로 갔다 올게요. 처음으로 공원으로 나가봤어요. 잘 걸을 때마다 간식을 줘서 너무 재밌어요. 어린이 친구들도 많았어요. 제가 너무 부드럽고 귀엽대요. 눈을 떼지 못하더라고요. 친형이랑 놀던 것처럼 바닐라 형이랑 놀고 싶어요. 그런데 아무리 졸라도 안 놀아줘요. 놀자는 신호를 크게 줘야 됐나?
왕자, 왕자, 그만해, 야, 그만, 그만. 이렇게 하면 안 돼, 고양이한테. 어? 안 돼. 어? 닐라바랑 놀고 싶으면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빠가 고양이 형이랑은 친형이랑 놀던 것처럼 할 수 없대요. 이해를 못하겠어요. 같이 뛰어다니고 싸움놀이도 하고 싶은데 맞으면 그냥 앉아요. 언젠가 고양이 형 누나들도 제 마음을 알아주겠죠?
닐라, 이거 네 거야? 왕자, 왜 그래 너? 어? 닐라 거잖아. 어우, 진짜.
바닐라 형 치킨을 훔쳐 먹다가 혼났어요. 몰랐는데 순서대로 먹어야 예의 있는 거래요.
레슨 배워야 돼. 앉아. 왕자. 왕자, sit. 맞다, 한국말 못하지 너. sit. 그래. 닐라 봐. sit. 아, sit 이미 하고 있네. 먼저 닐라 하고. 왕자. 기다려. 이 차례 아니야? 오케이. Good boy.
Sit. 에, 에. 들어. 긴장하지 말고. 어, sit. 끝날 때까지 기다리자. 끝났어? 알았어. Good boy. No, down. No, down. Good boy. 야. 제 예인 바른 친구들이네.
제가 공원 다음으로 좋아하는 곳은 로희 여사님의 집이에요.
Birthday.
예쁜 것도 많고 부드러운 잔디가 많거든요.
You're gonna eat your flowers.
Let's put it in his collar here.
제가 친구가 없다고 로희 여사님이 로봇 친구를 사줬어요. 저 건전지를 넣으면 살아서 움직인대요. 너무 기대된다.
He's rolling him down. Look. I'm scared of it.
Wanda, what is that?
What's wrong?
What? 왕자, it's okay.
What happened?
<laughs> Creeped him out.
어, 제 무서워요.
Scared?
어, 꺼주세요.
왕자, come here. Come on. 할 수 있어? 어, 오, 잘했어.
이제 다리가 길어져서 계단을 내려갈 수 있어요.
와, 이것도 왕자. 이야, 잘했어.
다들 너무 제가 잘생겼대요. 그래서 다들 쳐다봐요.
Oh, how cute.
Just resting in the shade.
What is he?
He's called a Jindo. It's a Korean dog. Yes, ma'am.
Okay, yeah, I've heard about him.
<laughs> Thank you.
Is it a he?
It's a he. We call him Prince.
Prince. Nice.
Yes, ma'am. Have a good day.
오늘은 삼월의 마지막 날. 이제 아빠랑 같이 산 지 한 달이 되었어요. 매일매일 같이 자고 노니까 점점 서로 닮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눈에도 그런가요?
Oh, it just goes up like this. There.
Wow, you did it.
Easy. This button here, you just move that.
다시 그 이상한 친구를 만났어요.
Oh,
이제 저도 많이 커서 무섭지 않아요?
Monday.
you can help you next.
근데 얘 좀 이상해요. 같이 뛰어다녀 하는데 웃고 그러기만 해요. 말 좀 해봐. 너 진짜 강아지 아니지? 살아있는 친구 아니지? 저는 무엇보다 같이 숨 쉬고 뛰어날 수 있는 친구 필요해요. 쟤네들이 내 친구 될 수 있을까? 음, 자꾸 나를 피하는데? 이번에도 실패해요.
형, 누나, 제발 나랑 같이 놀아줘. 왜 나랑 안 놀아줘? 원래 계단 올라가면 안 되는데 그림 보려고 몰래 올라가요. 누나, 나랑 놀아줘. 내려가! 내려가! 너랑 놀기 싫어! 내려가라고! 솔직히 저는 이제 누나보다 훨씬 크고 힘도 세요. 원하면 아빠에게 할 수 있지만 제가 원하는 건 그냥 친구예요. 누나, 나랑 놀아줘. 이제 주둥이가 많이 길어졌어요. 점점 멋진 진돗개처럼 보이기 시작했어요. 눈은 더 촉촉해져서 이렇게 불쌍한 연기를 잘할 수도 있어요. 아빠 한 입만. 음, 맛이 참 좋네. 그래도 만족스럽지 않아요. 아직도 저는 혼자 자야 하니까요. 이렇게 귀엽게 자면 꿈에서 친구가 나올까? 저에게 꿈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저에게 누나가 생겼대요. 왕자, 누구야? 공주야. 공주? 하얗고 예쁜 누나, 이름은 공주래요. 누나랑 같이 이렇게 장난감 놀이도 하고 처음으로 뽀뽀도 해요. 아빠랑 노는 거 재밌지만 공주가 있으니까 두 배로 재밌어요. 옆에서 봐도 예쁘고 앞에서 봐도 예쁜 공주님. 멀리 한국에서 아빠가 데려왔대요. 드디어 저에게 친구가 생겨서 너무 행복해요. 멀리서 날 보러 와줘서 고마워, 공주야. 나랑 영원히 단짝하자. 자, 오늘 왕자의 성장 기록 어땠어요? 제가 공주 데려온 이후로 이 주 동안 자가격리하고 있잖아요. 이 시간 동안 왕자가 어릴 때부터 다시 편집해봤어요. 재밌게 봐주시기를 바라고 자가격리 끝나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날게요. 영상 끝에 오늘의 표현도 꼭 확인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공주가 떠나기 전에 구조자 선생님들이 공주남의 가족 사진을 찍어주셨어요. 좋은 소식! 백구가 집을 찾았대요. 하지만 황구랑 베이는 아직 집을 못 찾았대요. 이 친구들도 집을 찾을 수 있게 소문해주세요. 그리고 미국이나 캐나다 토론토로 곧 여행 가시는 분, 캐나다로 이동 봉사가 가능한 분들도 연락주세요. 공주님이 저희에게 기쁨이 된 것처럼 공주님의 언니 오빠도 누군가의 기쁨이 되고 싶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많은 힘을 주세요. 오늘의 표현, 섬뜩하다. 이런 말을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바로 creep out 입니다.
What happened?
Creeped him out. Creeped him out. That guy really creeped me out. That guy really creeped me out. 여러분 발음 조심하세요. Creeped me out 아니라 creeped, creeped, creeped me out. That sound creeps me out. That sound creeps me out. Why do you get creeped out so easily? Why do you get creeped out so easily? I didn't mean to creep you out. I didn't mean to creep you out.